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건축 백삼십이 회 삼 교시 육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단면적과 재질이 동일한 두 가지 단면 형태 A, B를 가지는 어, 중앙부 집중하중을 받는 두 단순보에 대해서 다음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첫 번째 A, 단순보 A를 보면은 지름이 삼 디인 꽉 찬 단면입니다. 단순보 B 같은 경우에는, 어, 외경은 오 디, 그 다음 내경은 사 디를 갖는 원통형 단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구조물은 어, 전체 길이, 부재 길이 L이 사십 디인, 어, 단순보가 되겠습니다. 자, 푸아송비가 영 점 이오고요. 좌굴 및 자중의 영향을 무시하고 이 단, 집중하중 P만 고려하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구하라는 것이 휨 모멘트에 의해서 보에 축적된 변형 에너지를 구하시오라는 문제입니다. 어, 일 번은 굉장히 쉽죠. 근데 두 번째, 전단력에 의해서 보에 축적된 변형 에너지를 구하시오로, 이 문제가 굉장히, 어, 에너지법을 기존에 그냥 힘에 의한 영향만 고려하셨다, 고려해서 문제를 푸는 우리들로서는 좀 많이 생소하고 어려운 문제가 되겠습니다. 어, 실질적으로도 이게 이 부분 때문에 많이 혼선이 오셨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따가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두 단면에 대한 전체 변형 에너지의 비를 구하고, 그 다음에 각 단면에 대한 전체 변형 에너지에서 전단력에 의한 변형 에너지가 미치는 영향을 설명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예전에 이게 이런 비슷한 유형의 문제가 기술고시에는 종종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계산해보면 전단력에 의한 변형 에너지가 휨 모멘트에 의한 변형 에너지보다 비율이 적습니다. 그래서, 어, 전단에 의한 영향은 무시한다라는 근거가, 어, 되기도 했었죠. 한번 이번에도 그렇게 계산이 되는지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에서 관건이 되는 것은 이 두 번째 전단에 의한 변형 에너지를 구할 때, 어, 산식에 포함이 되는 전단 형상계수를 구하는 게 어려, 굉장히 어렵습니다. 전단 형상계수만 하나 구하는 것만 해도, 어, 이 전체 문제 계산량을 뛰어넘는 수준의 양이 될 거예요, 아마도요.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전단 형상계수를 구해서 풀이를 해가지고, 어, 유도해가지고 푸는 거, 푸는기를 원했다기보다는 아마도, 어, 아마 암기해서 푸는 거를 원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 구하는 것만 한 문제 이상이 돼버리기 때문에요. 자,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첫 번째, 예, 단순보 A 원형 단면 같은 경우에 전단 형상 계수는 구분의 십이 되고요. 원통형 단면 같은 경우에는 전단 형상 계수가 이가 됩니다. 어, 이게 어디서 이게 나왔느냐 여쭤보신다고 하면 제가 종종 그 항상 말씀드리는, 어, 역학 공부를 먼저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냐 여쭤보실 때, 어, 재료역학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럼 어떤 책을 공부해야 되냐, 어, 티모센코, 어, 재료역학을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티모센코 그 중에서도 이 판, 어, 추천드리는데, 어, 그 이 판에 대한 풀이는 제가 이제 강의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었고, 강의도 현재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근데 저 그 부분에 나와 있어요. 구분의 십과 이. 유도는 안 돼 있습니다. 그냥, 어, 수치로만 나와 있어서, 어, 제 수강생 중에서는 뭐 여담입니다만은 푸신 분이 있, 있더라고요. 이 문제를. 예, 이 문제를 그래서 어떻게 이거를 기억하셨습니까? 하니까는 그때 저 연급하셔가지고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해서 전단 형상계수를 기억하고 그대로 대입해서 푸셨다는 분이 계셔서 좀 나름, 예, 어, 뿌듯한 느낌이 들었었습니다. 어쨌든 얘는 구분의 십, 얘는 이가 된다라는 걸 염두에 두시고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단 변형 에너지를 구하기 때문에 전단 형상계수 G도 구해야 되겠죠. 탄성계수 E는 그냥 문자로 주어졌지만 전단, 아, 전단 탄성계수 G는 계산을 해야 됩니다. 이에, 이거는 뭐 많이 아시겠죠? 이에 이에 일 플러스 누로 계산이 된다. 네, 그래서 계산해보면 영 점 사이가 되겠죠. 탄성계수의 영 점 사 배가 되고, 그 다음에, 어, 편의상 얘를 일 번 단면, 얘를 이 번 단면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에이 원 같은 경우에는 사분의 파이 D의 제곱, 사분의 파이 삼 D의 제곱이 되겠고요. 에이 투 같은 경우에는 사분의 파이 외경인 오 디의 제곱에서 내경인 사 디의 제곱을 빼서 계산을 해줘야 되겠죠. 자, 단면 이 차 모멘트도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육십사분의 파이 D의 사승이 되겠죠. 예. 자, 그리고 이 번 단면 같은 경우에는 외경에서 내경을 빼준 거 육십사분의 파이 오 디의 사승에서 사 디의 사승을 빼줘가지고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길이 L은 아까 말했던 대로 사십 디. 그리고 어, 이 부재에서 발생되는, 어, 임의의 X 지점에서 발생되는 휨 모멘트의 크기 M과 그 다음에 전단력의 크기 V를 계산해 보면 M은 이분의 P 곱하기 X, 그 다음 V는 이분의 P가 되겠습니다. 자, 이걸 가지고 이제 변형 에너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U 일 번 구조물의 휨 모멘트에 대한 변형 에너지입니다. 얘는 간단하게 어, 영부터 이분의 L까지 이, 이, 아이분의 M제곱의 디엑스인데 두 개가 있죠. 양쪽에. 예, 절반만 모델링을 했으니까요. 이분의, 이분의 L까지 두 배를 해주면 값이 백육십칠 점 육육구, 백육십칠 점 육육구 분, 어, 육육구 P제곱 나누기 이디가 됩니다. 백육십구 점 육육구 P제곱분의 이 곱하기 D. 좀 희한한 숫자가 나왔어요. 문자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디분의 백육십구 점 육육구 P의 제곱이 나왔습니다. 자, B 구조물 같은 경우에는 유투엠이 되겠죠. 마찬가지로, 아, 여기 죄송합니다. 여기 아이 원이 들어가야 되겠죠. 자, 얘도 영부터 이분의 L까지 얘는 이, 이, 아이 투분의 M제곱의 디엑스에다가 두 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앞에 계수가 백육십구 점 육육구에서 삼십육 점 팔공오오로 바뀌게 됩니다. 이디분의 삼십육 점 팔공오오 P의 제곱으로 계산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게 변형 에너지가 좀 더 작게 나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조금 넘겨서요.
그 다음에 전단에 의한 변형 에너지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원 전단이니까 V로 계산을 해보면요. 전단에 대한 변형 에너지는 전단 형상계수 카파 원에다가 두 개가 되죠. 마찬가지로 영부터 이분의 L까지 이지에이 원분의 V제곱의 디엑스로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계산 결과 얘는 일 점 구육사팔, 아이고 글씨가 너무, 예, 예, 일 점 구육사팔팔 이 D분의 P의 제곱으로 계산이 되겠습니다. 예. 자, 이지에이분의 V제곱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B 구조물 유투의 V를 계산해 보면요. 얘는 카파 투에다가 이 곱하기 영부터 이분의 L까지 이지에이 투분의 V제곱의 디엑스로 계산하면 되겠죠. 얘도 마찬가지 똑같고 밑에만 삼 점 오삼육칠팔 이디분의 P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 변형 에너지의 비를 계산해 보면은요. 유원엠하고 유원브이 하면 일 번 구조물의 어, 전단과 휨 모멘트에 대한 변형 에너지를 합, 전체에 대한 변형 에너지가 되겠죠. 이것 대 유투엠 플러스 유투브이를 계산했더니 사 점 이 대 일로 일 번 구조물이 사 점 이 배 더 큰 걸로 계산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각 구조물별로 휨 모멘트와 전단 비율을 계산했더니, 즉 유원엠 대 유원브이죠. 얘를 계산했더니 팔십오 점 삼삼 대 일이 나왔습니다. 얘가 팔십오 배가 더 커요. 팔십오 점 삼삼 대 일. 또 그리고 유투엠 대 유투브이를 계산했더니 얘는 십 점 사 대 일이 나왔습니다. 즉 열 배가 더 크죠. 휨 모멘트에 의한 변형 에너지가요. 즉 이걸 계산했을 때 둘 다 A든 B든 얘는 팔십오, 얘는 십. 그래서 둘 다, 어, 전단에 의한 변형 에너지가 휨에 의한 변형 에너지보다 열 배 이상 작다. 예, 그래서 십 퍼센트 미만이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번 구조물 같으면 좀 무리가 있겠지만 일 번 같으면은 훨씬 영향이 미미하죠. 전단에 의한 변형 에너지가 미미하기 때문에, 어, 휨, 휨에 의한 변형 에너지만 고려해서 문제를 풀더라도, 어, 어느 정도 오차가 많이 크게 나지 않는다. 그래서, 어, 전단에 의한 변형 에너지는 무시할 수 있다. 이렇게, 어, 우리가 예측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계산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요게 관건이에요. 제가 보기에 제일 어려운 부분은 요 부분입니다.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준비를 하셨어야지 푸실 수 있는 문제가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영상 다시 한번 보시고 다시 한번 풀어보시길 뭐 바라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